네, 오늘은 차마 소중한 사람아 라는 시집입니다. 이 시집은 여러 시인들을 그 시를 묶어서 만든 시입니다. 음, 날개 부분에 소개 한번 읽어볼게요. 시가 노래로 불리는 순간 그 시는 이미 사랑입니다. 꼭 줄 게 있다며 집 앞까지 그가 찾아온 시간은 벌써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. 그가 내민 것은 흔히 볼 수 있는 공테이프. 테이프? 도대체 무슨 노래를 녹음한 건데 이 시간에 여기까지 온 거야? 아니 그냥 난 시인도 아니고 가수가 성악가는 아니지만 무슨 소리야? 들어보면 알아. 근데 혼자 이어폰 끼고 들어라. 아무도 못 듣게 알았지? 나 간다. 도대체 얼마나 황당한 노래들을 녹음했길래 저럴까? 그녀는 좀 우습기도 했지만 그의 부탁도 있고 분위기도 낼 겸 해서 은은한 스탠드를 켜놓고 이어폰을 꽂았습니다. 그런데 어디서 이런 고전적인 노래, 노래들을